오케이, 갑시다.
Let's go!
여기 뭐야, 여기 한번 들어가 봐.
내가?
어.
그러면 이거 갖고 가세요. 간다!
사실 나 아까 내가 들어갔었어. 죽더라고. <laughs>
벙커 인베이더스. 기계 부품을 모으고 기계를 찾아서 완성시키면 서비스 카드를 드립니다. 그 카드로 할당량을 채우세요.
사실 내가 아까 들어갔었는데, 죽더라고. 이거를 넣으면은 아이템을 보내주는 건가? 이거 뭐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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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 다는 거구나. 어? 이거? 오! 어? 나 여기 가솔린? 어, 시체다. 애들 못 살리나? 어? 잘못 봤나? 어, 씨! 어, 씨! 어. 애들 못 살리나? 다 죽은 거 같은데?
어?
네, 다 죽었어?
어.
진짜 레전드다.
까지 표시 안 났고.
살아난 거야?
그냥 하루가 지나면 살아나는 거 같은데? 이거 어떻게 갈아?
여기다가 던져보자. 던져봐, 던져봐.
야, 그냥 시작한다. 어떻게 하는지 대충 알겠는데, 이제?
그러면은 기름하고
나 다 있어. 나 템 다 있어.
일로 와.
어, 어떡해? 다 일부 챙겨왔거든?
부숴줄게. 가자.
<clears throat>
뭐야?
오, 됐다. 오, 서비스 카드.
드릴인가?
이거 뭐 여기서 스캔을 하라는데?
서비스 카드? 아, 여기 카드 리더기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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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, 됐어, 됐어.
아, 우리 이걸 해야 되는 거야? 아, 그럼 이거 팔면 안 되네. 피스톤이랑 이거.
쓰레기 잡지 같은 것들은 다 팔아.
어.
펭귄 이딴 것 좀 팔아야 돼.
템 좀 사자.
아, 무정이 내가 그럼 4개 살게.
일로 와봐.
됐지?
어떻게 쓴 거야? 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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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뭔데, 이거.
예. <laughs>
산다?
어이, 팔아.
띠엥.
말해봐. 내가 멀리 떨어져 볼게.
들린다.
어, 들린다, 들린다.
들려? 들려? 들려?
안 들려, 안 들려.
야, 살려줘! 살려줘!
왜?
귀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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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신.
어, 신.
400원 주고 다음 난이도로 갈 수 있네. 어.
400원이나? 어디? 뭐 한번 사봐?
그냥 사버려.
샀어, 내가.
오, 됐네. 갑시다.
바로 시작한다. 와!
뭐야?
고드름 조심. 저 찾았어요.
어디에요?
근데 그건 몰라요. 오케이. Hi?
어, 안녕?
야, 여기 이 가스 밟으면 안 돼. 야, 그 가스 밟으면 안 된다고. 하나는 했는데 다른 하나를 빨리 찾아보자.
너 하나, 나 따라와봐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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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오, 하나 남았어. 피스톤. 어, 얘한테 살까? 야, 팔던데? 얘 따라가면 되나봐.
사는 게 아니고 찾아주는 건가?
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? 냄새를 맡았어? 어, 여기 있다. 얘 찾았다, 이 새끼. 야, 얘 진짜 도와주는 애네.
저기 맞나?
여기라며.
너 왜 이래? 씨.
어, 얘 가짜다.
야, 왜 나 찔러?
미친. 아, 나 피 진짜 얼마 안 남았네. 아, 뭐야, 우리 왜 이래?
우리 왜 이래?
어, 야, 우리 할당량 못 채워갖고 지금
왜 이래. 큰일 났다.
뭐야?
우리 마지막 그 죽는 거였나 보네. 방출됐다, 우리.
아, 걔 죽는 거야?
아, 제발 팀 킬 좀 하지 마세요.
저는 한 번도 죽인 적 없어, 사람을.
아니, 오타 나한테 떨어져 보라며.
아, 여기 뭐야, 여기 한번 들어가 봐. 사실 나 아까 내가 들어갔었어. 죽더라고. 현지야, 잘 살아있지?
<laughs> 야, 근데 나 봤다?
속지 말던가.
하수구에 대고 촌자 살아있냐? <laughs> 봤다?
<laughs> 뭐 보라고 한 건데?
<laughs>
가자, 가자, 가자.
야, 야, 얘들아! 얘들아, 얘들아, 나 충격적인 사진 일어났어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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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그 Q 눌러봐, 다들. Q 누르면 집 가는 방향 알려줌.
어?
아니, 이거 뭐야?
어, 뭐야?
이색을 헛산 것 같다, 살짝.
어이씨, 뭐야? 아, 오토구나.
나 이거 했어. 넣었어, 하나. 가솔린.
나 하나 넣었어.
어, 됐다.
어, 됐다.
야, 개 잘한데, 집 가자. 야, 이거 우리 다 했어.
아르릉, 아르릉, 비켜나세요.
뭐야? 어떻게 했어?
자전거가 나갑니다.
아니, 뭐야, 저거.
야, 나 태워줘.
따르르르르. 무려 130원 주고 샀다고?
130원?
30원을 주고 샀다고, 그거를?
야, 씨.
미친놈아.
와. 와, <laughs> 진짜 미친 새끼.
띠엥.
나랑 같이 다닐 사람. 야, 오라고, 촌지.
갑시다.
가자. 나만 따라와.
어, 여기 하나 더 있다.
있는데?
나 기름 있어.
오, 나이스. 떠놓고 올게. 내 앞에 살인마. 씨발! 와, 이 조까
살아있으신 분?
있겠냐고.
살아있으신 분?
<laughs> 없어요, 없어요. <laughs>
이거 팔까?
자전거 팔아버려.
팔까라는데. 팔아버려, 저거.
근데 팔지 마.
<laughs> 존나 쓸모없는 템.
이거 님들 어떻게 보고 있을 거 아니야.
끝내.
땡겼으면 원래 될 텐데 버그난 거 아니야?
E 눌러도 안 되고, 모니터 눌러도 안 되고, S 눌러도 안 되는데?
아, 여기까지 하라는 신에 계시네.
아, 그렇네.
<laughs>
버그 엔딩.
끝냅시다.
여기까지 합시다.
살아있으신 분 없어요?
예.
없어요. <laughs>